그때 반갑습니다. 피어팩입니다. 자, 오늘 새로운 악세 나왔습니다. 머신 암즈라고, 아, 머신 배틀 암즈라고 해가지고 머신 암즈의 이제 색칠놀이 버전이 나왔어요. 네, 기술들 어떤 것들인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맵은 우미관이고, 저도 지금 기술을 소식을 듣고 바로 지금 개뎀 킨 거라서 다들 위로 위로 가주세요. 위로 한 입만 밑으로. 오케이, 엔피씨 이렇게 갑시다. 자, 우선은 제가 기술들 하나 좀 살펴볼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엑스엑스엑스 공격. 자, 기본적으로 어, 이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노란색 피가 되면, 그러니까 절반 이상의 피가 깎이면 그때부터 overdrive mode라고는 하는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 악세 같은 경우에는 오버드라, overdrive mode를 이제 기본적으로 탑재를 해 있어요. 다시 한번 엑스엑스엑스. Overdrive mode가 되면 기존 버전은 X 공격을 다섯 번 때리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다섯 대를 때리죠. 자, 오케이. 씨씨씨. 씨씨씨는 그냥 기존 거랑 똑같네요. 그리고 바뀌는 게 어, 제트엑스 공격, 제트엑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overdrive mode가 되면 가만, 가만, 가만히 계세요. 거기. <laughs> 네, 기본적으로 이제 overdrive mode가 되면 이렇게 어, 두 대를 연속으로 때리게 되는데, 기존 버전은 그냥 한 대만 때리고 말죠. 음. 제트씨 공격. 뭐해? 뭐해? 아저씨 뭐해? 자, 제트씨 공격. 제트씨 공격 같은 경우에도 어, 기존 버전은 한, 이게 총 세 발만 발사를 하는데, 이 버전 같은 경우는 총 다섯 발을 발사를 하죠. 그 다음에 대시필. 뭐야? 연타 공격인가? 연타네요. 자, 기존 버전은 그냥 판정이 또 이렇죠. 다시 한번. 이거는 세 번 때리고, 기존 버전은 세 번 때리는데 원래 버전은 이제, 아니, 지금 이제 나온 버전은 다섯 번 때리죠. 판정도 약간 마지막 타격이 바뀌죠. 아, 원몰이 더 좋은 것 같기도 하지만 뭐 데미지는 자체는 더 세니까. 그 다음에 필살기. 아, 점필, 점필. 자, 이렇게 평범하게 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총 세 번을 쓸 수 있다.
네, 뭐 이렇게 이제 기본 overdrive 모드를 탑재하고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필살기 돌리는 게 여러 번 때리죠. 이렇게 때립니다. 필살기 쓰세요. 기본 overdrive 모드를 먼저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 초록색 피로 만들어주세요. 아니다, 반피로. 자, 반피로 먼저 만들어주세요. 오케이, 빨랑빨랑. 이래라 이래라. 아, 노란색 피가 돼야 되는구나. 그냥 노란색 피가 돼야 되네요. 한 대 한 대. 오케이. 이러면 이제부터 overdrive 모드가 되는데 왜 안 되냐? Overdrive 모드가 왜 안 될까요, 이거? 노란색 이하가 되면 수동? 아, 한 바퀴에 맞네. 이거 가, 뭐냐, 각성하는 게 한 바퀴에 엑스씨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각성을 해요. 보라색이 됐네. 이 각성하는 순간에는 all stat 플러스 삼이 돼요. 그리고 어, 엠피 감소가 없어지고, 어, 뭐, 엠피 감소가 없어지고, 그 다음에 모든 능력치 삼이 되네요. 뭐야, 이거. <laughs> 이거는 이제 달라지는 크기 없고. 자, 그러면 기술들 좀 볼게요. 자, 다들 가만히, 가만, 위로 올라가. 자, 그러면 기술들 이제 나머지 볼게요. 자, 변하는 기술들. 어, 제트씨 공격. 그냥 기소모 감소예요. 똑같네요. 이건 기존 버전하고. 그리고 제트엑스 측면 범위가 와우. <laughs> 와우. 오호. 오, 개쩌는데. 오, 많이 넓어졌어요, 이거. 이 기술 좋거든, 생각보다. 허허. 이 기술 괜찮은데. 그 다음에 대시 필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시 필살기. 이 연타네요, 이것도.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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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마지막에 그냥 날려버리는 판정으로 바뀌었네요. 와, 이게 그거구나. 자동 조준. 조준이 있네. 뛰어보세요. 아, 이런 식으로 자동 조준이 있구나. 오, 괜찮네요. 자동 조준 있는 거면. 오, 그러면 이거 좀 자주 쓰겠다. <laughs> 이런 식으로 자동 조준도 생겼다는 거. 그리고 점프 필살기. 뭐야, 세 방향인데 이거?
<laughs> 개쩐다. 뭐야? 세 방향이 됐어요. 그러니까 세 개를 날려요, 한 번에. 오, 개쩌는데. 자, 그 다음에 필살기. 뭐야, 색깔 왜 이래? <laughs> 필살기. 기술 발송이 빨라지고 그 다음에 슈퍼아머 발생한다네요. 아, 맞네. 기 다 다르면 저거 못 쓰지, 악셀에. 점필 하단 판정 있습니다. 원래 기존 버전도 있기는 해요. 점프 필살기 좀 많이 좋아졌네. 근데 이거는 이제 기가 없어도 계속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뻥, 뻥, 뻥. 와, 괜찮은데, 악셀? 오, 이 정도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자동 유도도 있고. 괜찮네요, 악셀. 찌릿찌릿찌릿. 이것도 범위도 상당히 넓고. 버서커 각성? 데미지 세겠지, 당연히. 아무튼 이건 근데 보그에다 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물론 이제 트베가 가장 이제 무난하기는 하지만은 보그에다 끼는 거면 데미지 장난 아니겠는데? 보그에다 한번 껴볼까? 보그에다 한번 껴봅시다. 보그에다가. 나갔다. 버서커도 괜찮은데 보그도 괜찮을 것 같아. 강화? 상급 흰카? 뭐 그것도 괜찮겠지? 일단 지금 리, 리뷰 중이니까 조용히 하세요. 이따 같이 놀아드릴게. 보그에다가 아마 추가 데미지가 들어갈 거예요, 이거. 그치? 추가 데미지 들어가지. 어서 오시고요. 나, 나 패줘. <laughs> 빨랑 패. 두 대. 자, 빨랑 초록색 노란 피를 만들어줘. 됐다, 됐다, 됐다. 한 바퀴 이렇게 하면 변신이 되고. 가만, 가만, 가만. 자, 이거. 아, 근데 추가 딜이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가네. 힘비례를 받아서 그런가?
우와. <laughs> 개쩐다. 이거 지금, 지금 리뷰하고 있는 악세는 네, 머신 배틀 암즈라는 액세서리입니다. 가드는 가능하고. 아무튼 이렇게 생긴 액세서리고, 이거는 어, 아 근데 이거는 판도라 나올만한데, 이 정도는? 점프 근거리 아니라 원거리예요, 원거리. 자, 아무튼 아이, 이렇게 생겨먹은 액세서리고, 아마 이것도 제 생각에는 어, 이번 판도라 때 같이 껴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이 정도는. 어, 이 정도 성능이면 나올만 하지, 그치? 근데 이제 뭐 준에픽 이제 좀 약간 상위 클래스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 딱 그냥 적당한 수준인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이 정도는 좀 많이 좋기는 한데 그렇다고 완전 뭐 못 끼, 못 껴줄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좀 약간 개인전에서 좀 좋겠네. 개인전이나 난전 같은 데서. 일 대일에서는 좀 별로고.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어, 머신 배틀 암즈 한번 봤었고, 그 다음에 어, 밸런스 패치된 것들 잠깐 볼게요. 밸런스 패치된 것들이 파주주가 이제 밸런스 패치가 됐네요. 파주주, 파주주 봅시다. 파주주. 파주주가 약간 상향 먹었어요. 약간. 어, C 기술 좀 경직 빠르게, 그리고 점바의 경직 빠르게 바뀌었네요. 빠르게 볼게요. 어, 이거 조금 빨라졌네. 내가 이거 느리다고 했어. 그 다음에 X 공격 그대로고, 점프 X. 뭐가, 뭐가 달라진 거야? 아, 이거 좀 쓰고 나서 좀 추가타 좀 가능하게 좀 해주지. 너무 별론데? 자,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필살기 써보세요. 자, 필살기에 맞게 되면 이제 왼쪽 오른쪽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돼요. 그래서 그 오른쪽을 선택을 하게 되면 이렇게 데미지가 들어가고, 왼쪽을 선택하게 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액세서리가 파괴가 됩니다. <laughs> 에어대시? 에어대시는 가능한지. 예, 에어대시는 가능해요. 네, 에어대시는 가능하고, 점공하고 점프 안, 안 됩니다. 예, 추가타가 아예 안 돼, 그냥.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벨페고르 라스라고 해가지고 악세 좀, 어, 떡상을 했, 떡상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했는데, 상향을 많이 먹었는데, 볼게요. 벨페고르 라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상대에게 주는 데미지가 감소하지 않고 데미지, 받는 데미지가 증가하지 않도록. 오케이. 아, 그러니까 내가 이제 나는 기본적으로 저주를 걸, 저주에 걸려 있잖아. 근데 그 효과가 이제 없어진다는 거야. 그리고 디버프 효과가 있으면 화염속성 내성 이십 퍼센트 감소한다라고 하네요. 나는 그러니까 이 디버프가 없는 거야. 상대방만 있고. 대시 필살기 한다 그러면 상대방에게 이런 디버프를 걸죠. 이때 이 디버프가 걸려있기 때문에 화염 내성 마이너스 이십이라는 거. 그리고 점필 데미지가 증가했대요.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나 증가했, 야, 이십칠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하네. 왜 너무 정확하게 이십칠 퍼센트네. 칠 퍼센트네. 네, 제트엑스씨 가불 아닙니다. 하지만 이거 소를 무한으로 소환할 수 있다는 거. 데미지도 이제 세죠. 이것도 곧 나올 것 같네요. 화염 데미지도 굉장히 잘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도 곧, 곧이 아니라 이거 내일 모레 나와요. 네. 안 나오는 게 이상해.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어, 테스트 악세들 한번 쭉 봤는데, 자, 수고했던. 아, 마지막으로 한번 잠깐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볼까요? 어, 개인전 해가지고 개인전 시티 이번에 나온 그 뭐냐 머신 여기 있냐 머신 배틀 암즈 이걸로 한번 잠깐 한번 플레이 해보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 캐릭터는 어... 시크릿 가드에다 해도 괜찮을 것 같고, 아, 트베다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씨, 이 자식들 이거 하고 있네. 올랜덤 한다. 인기맵 랜덤. 화염 내성 낀, 화섬 내성 낀 악세한테 저주 걸면 내성 이십 퍼센트 줄어들어요. 에, 그쵸. 어쨌든 이십 퍼센트가 줄어드니까. 자, 빨랑빨랑 레디해요. 레디. 한두 판만 해보고 마지막 이제 악세들 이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머신 배틀 암즈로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laughs> 어, 이 자식이. 어, 이 자식이. 슉, 슉. 오케이. 각성. 꽝꽝꽝꽝꽝. 뭐야, 저거. 오케이. <laughs> 와, 이거 이렇게도 저격이 되네. 야야야. 야야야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하고. 먹어, 먹어, 먹어. 야야야. 헐. 저 환기업도한테 너무 많이 맞았다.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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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세입니다. <laughs> 일 대일 성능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이따 한번 이거 하고 일 대일도 한번 해보고 해봅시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슉슉. 어이. 아이고 야야야야. 오케이, 각성. 빠세. 빠세 이 자식아. 야, 저격하는 맛이 난다. 그리고 아야야. <laughs> 이게 그 뭐냐, 모든 all stat이 플러스 삼이 되니까 조금 이제 쓸만해지네. 점프 가드는 가능합니다. 가드는 가능해요. 야, 저 악세가 근데 난전에서도 너무 좋다. 빵! 아! <laughs> 야, 일 대일 성능으로 보자. 일 대일 성능으로. 이건 난전에서는 저거를 못 이긴다. 야, 난전에서 저기 짱이네. 일 대 일 대일 갑시다. 일 대일. 자, 이 방 버리고 다시 한번 <laughs> 방 만들어서 해보자. 자, 원형 경기장에서 한번 일 대일로 한번 써볼게요. 자, 한번, 오, 빨라 빨라. 그걸로? 아, 그거 말고 다른 거 보고. 저기서 좋기는 좋아.
각성하고 물약 마시면 당연히 축피 유지되죠. 예. 갤라르 호른? 가보자. 오케이. 아이야야. 우와, 뭐야, 뭐야, 뭐야. 뻥. 뻥. <laughs> 뻥. 아, 뭐야, 저거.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근데 기본적으로 그 방어력 플러스 일이 돼 있기 때문에 트윈스 베타하고 굉장히 잘 맞거든요. 뻥. 아, 죽냐? 안 죽지. 뻥. 오케이. Overdrive mode 됐죠, 이제. 유도. 빠세, 이 자식아! 야, 확실히 어쨌든 상점 학세보다는 훨씬 낫긴 낫네. 딱 한 판만 더 해봅시다, 이번 신화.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평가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 왜 저걸 하는 거야 도대체. 빵! 야야야, 죽냐 이거? 오. 야야, 각성 각성. 오케이. 올스텝 삼. 빵. 오, 개쩔어. <laughs> 이 탄환이 세 발로 나가다 보니까 상대방이 또 피하는 게 또 힘드네. 다시 한번. 전기찌리리 두 대 맞죠? 아이고 아이고. 두 대 맞죠? 계속 막아요. 빠세 이 자식아.
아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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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살려! <laughs> 필살기 맞네. 노벨 카드? 어, 이거는 그냥 힘카드 발라주는 게 괜찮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아니면 스피드 카드 발라줘도 괜찮을 것 같고. 전기 찌리리. 오자마자. 이때서 여기서 전기 찌리리. 아, 우와, 씨, 뭐야. 피하기 힘들구만. 일, 일부러 그냥 맞자. 오케이. 아, 이거 아니지. 아니, 아니, 아니야. 잘못했어, 잘못했어. 아, 각성 좀 하게 해주지. 이렇게 끝낼게요, 오늘. 근데 확실히 써보니까 이제 좀 약간 좋기는 하다, 확실히. 자, 그래서 어, 여기 있는 것들 머신 배틀암즈, 컴파운드 스나이퍼, 파주주, 그리고 벨페고르 라스, 골드 크라켄, 황금투사의 망토, 이렇게 여섯 가지가 지금 이제 미공개 액세서리로 남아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지금 악세가 여섯 가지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머신 배틀암즈는 솔직히 말해 지금 나오기는 조금 시기상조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일단 이번 판도라 상자는 이렇게 다섯 가지가 나올 것 같고, 제 개인적인 예상으로는 이거는 이제 다음 상자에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좀 약간 이것까지 껴놓는 거는 정말 약간 진짜 억지로 껴놓는 느낌이 들기는 하거든. 일단 이렇게 다섯 개 나올 것 같거든요. 이건 나중에 뭐 구백 상자나 천구백 상자로 나올 것 같아요. 일단은 테스터 그 업데이트 나오자마자 바로 좀 부랴부랴 와가지고 봤는데 여러분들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 전부 다 그 유튜브에 올라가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테스트 서버 악세 탐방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